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카오 종목 함께 살펴볼까요? 카카오 그래도 거래량 들어왔다. 요새 카카오가 추세가 아직까지는 약세죠. 그래도 추세 한번 체크해볼까요? 그래도 돌린 건 있어요. 네, 돌린 건 있는데 아직까지는 네, 그치. 아직은 약세다, 그치. 돌린 건 있지만 아직은 약세. 그치. 네, 지속적으로 현재로서는 약세 구간이 합니다. 근데 뭐 약세는 약세인 거고, 수급이 들어왔는지 볼까요? 수급을 봅시다. 수급. 그래도 좀 들어왔네. 25에서 꽤 많이 들어왔네. 30까지 거의 30, 29까지 들어왔다가, 야, 25에서? 기본이 25구나. 그러다가 29까지 들어왔다가 지금은 약간 조정 중이긴 하네. 그리고 거래량 들어왔네. 기관계가 안 받쳐주네. 기관계. 개인이 너무 들어오는데. 개인이 이제 슬슬 털려야 되는데, 그쵸? 뭐 현재로서는 약간 아직까지는 횡보성이네요. 근데 뭐 행보성이 중요한 건 아니죠. 뭐 돈 버는데 뭐 카카오가 행보를 하든 말든 뭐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내가 돈 버는 게 중요한 거지. 돈 버는 전략이 중요한 거지. 네, 여하튼간에 뭐 주목해 볼 만한 종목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개인들이 최근에 여기까지 이렇게 매수했죠. 5월 20일까지 매수했다. 최근에 약간 매도되죠. 그러면서 외국인이 이틀 연속 들어왔어요. 기관계 쪽하고. 연기금 들어왔죠. 만약에 이렇게 뭐 연기금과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매집 들어오게 되면은 뭐 그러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 모멘텀 같은 거 한번 좀 살펴볼까요? 근데 카카오는 제가 보았을 때는 뭐 특별한 모멘텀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뭐 굳이 본다고 한다면은 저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것저것 이야기는 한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계속 대형 언어 모델이라고 <laughs> 해야 되죠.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개발했으니까 이것도 아마 그 LLM일 거예요. 요거를 이제 드디어 공개를 한다고 하죠. 근데 공개를 하는 것도 따로 이렇게 공개를 하는 게 아니라 카카오톡에다가 접목시켜가지고 내재화 시켜갖고서 공개를 한다는 거지.
NH투자증권에서는 AI 모멘텀에 기반하여 목표가를 49,000원에서 53,000원까지 올렸다고? 야, 53,000원이 어디냐? 야, 씨, 많이 올렸대. 오, 그래, 몇 프로 먹는 거지? 53,000원이면 봅시다. 몇 프로 챙겨 먹을 수 있지? 어디까지 이야기한 거야? 한 이 정도네요. 그치? 여기서 움직이고. 그러면은 수익률로 봤을 때 대략 오, 짭짤하게 챙겨 먹을 수 있겠네요. 하겠네요. 그쵸? 예. 그렇습니다. 짭짤하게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NH투자증권에 의한다면은 그래서 플랫폼 사업자가 AI 기반 메신저로 전환하는 시도는 글로벌 빅테크 흐름과 유사하다. 단순 광고 중심 수익 모델에서 벗어나 AI concierge 기반의 비즈니스 레이어 확장을 시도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그렇고 자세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볼까요? AI 모멘텀 분석. 카카오 2025년 하반기죠. 네, 목표 주가 뭐 53,000원도 있고 또 한국투자증권에서는 49,000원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아, 재무적인 부분은 지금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그렇고 전년 전기 대비해서도 그렇고 매출은 줄어들었죠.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6.3% 줄어들었고 전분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4.8. 매출은 안 좋지 아직은. 영업이익은 그래도 전분기 대비 살짝 증가한 부분이 있는데 39.7%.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네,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네, 다만 이제 아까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뭐 AI 메신저 카나나 출시 예정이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는 거죠. 상반기까지 실적은 다소 부진하겠지만 하반기부터 시작될 AI 기반 모멘텀을 주목을 해야 할 것 같다. 그건 맞죠. 아무래도 뭐 AI가 대세니까. 카카오는 하반기부터 인공지능 AI를 적극적으로 도입할 예정이다. 카나나를 시작으로 하반기에는 오픈 AI와의 협력을 통해 제작 중인 AI 에이전트와 커머스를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AI 메이트를 개발 중에 있다.
이게 아마 그 AI 에이전트? 예, 그걸 좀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하반기부터는 카카오톡 개편을 통한 디스플레이 광고 신상품이 출시되고 1분기에 부진했던 모빌리티 이동 수요 또한 회복되며 점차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 최근 인터넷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AI와 관련된 서비스 결과물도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인 만큼 실적 결과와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다. 하반기 이후 변화된 모습을 기대하며 매수 기회를 잡아야 할 것 같다. 우선은 그 재무 좀 체크해 볼까요? 1분기 재무 상태표부터 볼게요. 그래도 1조죠. 1조 600억 원. 아니 잠깐만, 이건 저거죠. 25조 9천억이죠. 자산이 11조 5천억, 부채가 자본총계가 14조 3천. 그래도 자본총계가 더 많죠. 뭐 자본잉여금은 큰 변동은 없고 이 잉여금이 살짝 증가한 건 있으니까 긍정적이죠 뭐. 그리고 전기 대비 매출이 줄어들었죠. 1조 9천억에서 1조 8천억이니까 매출은 영업수익은 줄어들었고 영업이익도 줄어들었죠. 1200억 원에서 1054억 원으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은 벌고 있으니까 돈은 아예 못 버는 건 아니니까. 당기순이익도 근데 당기순이익이 많이 빠졌다. 아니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네? 야, 그러면은 나쁘지 않은데? 씨, 뭐야. 당기순이익이 676억에서 2003억 원이네요. 오씨. 그러면 그래도 뭐 기본은 하고 있다는 거죠. 기본은 깔고서 움직인다 보면 될 것 같고, 영업활동현금은 그래도 플러스네. 영업으로부터 창출된 현금도 그치. 2222억 원, 투자는 마이너스 4727억 원, 재무 뭐 나쁘지 않은데요. 네, 그러면은 뭐 제가 보기에는 약간 재무는 매출면에서 약간은 주춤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이 정도라고 한다면 나쁜 건 아니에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약간 이제 앞으로 나아질 것에 대한 뭐 기대감은 모니터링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러면 카카오는 요 정도 보면 되겠죠? 예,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체크하면 뭐 딱 명확하게 나왔죠? 투자 전략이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 것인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볼만하죠. 물론 이제 뭐 예전보다는 썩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뭐 지금 수준에서는 이게 지금 얼마죠? 얘가 그 PBR PBR이 아예 나오지 않냐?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배당도 주나 보네. 많이 주는 것 같진 않은데 배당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PBR 1.6이야? 그리고 요번에는 1.54 된다고? 1.54 정도? 1.52. 그럼 나쁘지 않네. 예. 뭐 저평가된, 뭐 아예 저평가는 아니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나중에라도 한번, 아니 뭐 나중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여하튼간에 뭐 전략적인 부분으로 해서 고려를 해볼 만한, 네, 종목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야기해 볼까요? 카카오에 대해서는. 뾰로롱.